폴리포이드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야, 근데 임홍규가 계속 빌드는 뭔가 좋게 출발하는데 자꾸 저글링에 발톱이 빠져있거든?
Overlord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김명운 선수 왼쪽으로 갑니다. 일 세트 대결에서 먼저 승리 따내고 난 이후에 두 경기를 내주면서 스코어상으로 밀리고 있는 임홍규 선수예요.
임홍규? 뭔가 저글링이 발톱이 없는 것 같아. 이 저글링 싸움이 자꾸 이상하게 싸우니까 판단 미스도
띄웠습니다만 김명운 선수에게 소, 통하지 않았고요.
같은 어떤 위기 상황에 왔을 때 헤쳐나가는 능력이 김명운 선수가 조금 더 좋았다.
하고 자꾸 뭔가 좀 게임이 자꾸 컨트롤 면에서 발리거든요. 정찰운 좋아.
네.
예, 세심한 컨트롤적인 측면 뭐 이런 부분도 대단히 좋았고요.
빌드운 좋아. 어? 근데 이거는 지면은 저거 솔직히 막 병 느낄 수도 있거든.
저그 대 저그에서 mutalisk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지만 그건 당연한 거고요.
아니면 홍구가 좀 아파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사람 심리가 어?
근데 지금은 어 거의 똑같은 빌드, 똑같은 그 mutal 숫자에 의한 그런 싸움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거의 빌드 혹은 이 저글링 싸움에서 승부가 결정이 된다 말씀드렸거든요.
내가 빌드 먹혀도 지고 뭔가 좀 못해도 이기고. 김명운은 그렇잖아. 컨트롤로 다 쇼부보니까 이러면 또 구드론 할 수도 있거든.
근데 저글링 싸움이 오늘 꽤 안 좋았어요.
심리가 그래요. 내가 구드론 하니까 얘 정신 못 차리네. 두 판 연속.
벙커 올리고 있고요.
그럼 또 해야지. 심리가 이러거든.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경기를 잡아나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임홍규도 이거 생각하고 있어야 돼.
네. 선택을 해서 상대가 어떤 빌드를 선택을 하던 간에 어, 운영을 통해서 잡아냈었던, 그리고 컨트롤을 통해서 잡아냈었던 김명운 선수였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구드론을 선택을 했고,
이 전판도 구드론에 개발리고 그 전판도 구드론에 개, 개발렸어. 그러니까 뭘 해도 개발렸어. 그러니까 김명운 입장에서는 딱 결정 내려줄 수 있잖아. 어, 이거 내 빌드는 이거구나.
네. 가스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 심리가 그래.
뭐 앞마당 내려가면 끝나는 분위기거든요.
아이고
네, 저글링이 아래쪽으로 바로 달려온다고 가정했을 때
아이고 임홍규 또 지옥으로 들어간다.
네.
특히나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심리가 있어.
최악의,
다전제에서
네,
최악입니다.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상대방이 대처가 안 돼.
와, 설마 했을 거예요. 오늘 아, 이 김명운 선수 십이합 한번, 그리고 이 구드론, 구드론, 또 구드론.
그럼 그거 막힐 때까지 하거든. 심리가. 그러니까 심리가 그래요.
네. 세 번 좀 연속으로
그러니까 내가 뭔가 특별한 거를 매마다 준비해온 게 아니라면은 다전제 심리가 저래.
빵 컨트롤 좀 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도
저그 대 저그전에서 구드론을 세 번 연속 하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니까 저거의 대표적인 예가 뭐였냐면은 임요환 대 홍진호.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꺼낸 빌드란 말이에요.
임요환 대 홍진호의 그 삼연속 벙커 있잖아.
네. 이게 앞마당 쪽, 그러니까 뭐 사인용 맵이기 때문에 대부분 좀 아, 빠른 어떤 앞마당 이런 쪽을
삼벙.
네.
선호하는 경우도 대단히 많았었는데 김명운, 오늘의 김명운은 그러지 않습니다.
전설의 삼연벙 있잖아. 치킨 도착하기 전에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런 거야.
일단 저글링 달려놓고 그 다음에 lair도 지금 바로 눌렀어요.
저 임홍규가 지금 머리 썼어.
네. 저글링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버로드를 <clears throat> 구드론인 거
네,
자, 여기서 예,
봤거든?
overlord가 내려 저글링 내려오는 사실을
저글링 내려오는 거 보고 보고
아, 근데 저글링도 봤겠다 이거.
확인을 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달려오는 것까지 좀 확인했습니다.
Overlord fake 준 거야 저거.
자, 여기서 아,
아, 결국 뭐
못 봐라 못 봐라 못 봐라 못 봐라 이러고.
네.
별다른 뭐 기, 어, 깊은 생각하지 않고 오늘 잘 통하는
예.
근데 만약에 overlord를 못 봤다라면,
빌드를 쓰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네, 아,
그나마 이거 위치 확인 안 돼서, 그러니까 시야가 좁아서 overlord를 못 봤기 때문에 나눠 뛴 거고요.
네,
네, 이거 하나가 좀 먼저 이쪽으로 들어온 상황이고요.
아 근데 이거
아까처럼 단체로 육저글링이 다른 곳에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저글링 하나 이쪽으로 보내놓고 대각으로 뛰다가 바로 지금은
일꾼과 나오는 까지
드론 안 뒤지면 다행이다 진짜.
상황과는 타이밍이 차이가 엄청나죠.
막아야 돼요.
아깐 거리가 엄청 멀었었고 완전히 다
네.
드론 안 뒤지면 다행이다.
돌아갔다 왔던 그 저글링이었었고요.
드론 안 뒤지면 씨.
들어가서 이번에는 저글링과 함께 추가 저글링까지 왔거든요. 그러면서 최대한 버텨내야 되는 임홍규 선수예요.
그러니까 그나마 overlord를 끝까지 안 보내가지고, 와, 씨.
아까랑 약간 비슷한 구도죠? 바로 이 비슷한 상황에서 저글링을 주력으로 사용을 했었다가 실패했었던 임홍규 선수였는데 과연
overlord를 보내다가 말하니까 심리전 같은 건 확실히 좋아. overlord가 가다가
네.
이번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왔나요?
꺾어버리니까 김명운도 overlord가 만나야 되는데 안
네.
저글링을 수비하지 않고 입구를 지키는 선택을 하면서 어쨌든 앞서가는 부분은 상대는 앞마당에 있지만
만나니까 어? 세로가 아닌가? 이러고 대각선으로 뛴 거였거든.
연달아 세 번 턴을
근데 이제
테크.
보통 두 드론 달려가면 십이 합은 그냥 다 그냥 깨져버리거든요.
전과는 다른 게 나는 오히려 이제 임홍규한테 이게 진짜 개베스트라고 생각하는 게,
네.
정확히 상대방 그 빌드를 아, 확정짓지 않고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괜히 씨부레 발톱 뽑힌 저글링 어? 뽑아가자 뽑아봤자 아무것도 못하니까
지금 입구 쪽엔 저글링을 세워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coughs> 난 오히려 이게 판 이게 그냥 개 베스트인 것 같기는 해.
여기도 lair tech까지 꽂혀가고는 있습니다. 저글링 오.
저글링이 지금 출발하지 않았으니까 일 수도 있겠다
네, 저글링 와요. 저글링 와요.
설마
저글링 와요.
라는 생각에 수비하던 저글링이 다 내려왔죠.
네.
이거 죽으면 안 돼.
발업이 됐으니까.
자, 바로 저글링. 어, 저 비비고 들어갑니다.
이거 본진에 쑤시거든 저글링?
안쪽.
네.
아,
예, 상대가 지금 자원 아끼고 있는 걸 보다 보니까 바로
네.
아 저글링 본진에 쑤시는 거
활용하겠다라는 거였죠.
그렇죠.
그렇죠.
뻔한 건데 이거.
발업이 되자마자 이게 overlord로 그리고 저글링 툭 예, 찔러보니까 상대가 방어타워 일찍
네.
어, 이거 자꾸 뻔한 거 당하네 얘.
건설하면서 지금 이 드론 뽑는 운영을 하고
예.
아, 드론도 하나씩 섞어주고 있어요.
있었거든요.
오, 이거 타이밍 한번 놓쳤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개 뻔한 건데
네,
네.
저글링 쑤시는 거.
콜로니 한번 취, 예, 취소시켰거든요.
콜로니 위에서 뮤탈 내려와요.
그리고 나서 뮤탈리스크 삼 뮤탈 찍히자마자 바로 지금은 내려왔어요.
아, 이게 음...
네. 자, 이후에 spore 지금 변태 중인 상황인데요.
좀 저글링으로 인해서 자꾸 게임이 이상하게 된다 임홍규가.
자, 지금 일꾼 지금 빼, 아, 이거 데미지 들어가네요.
아니 저거 <clears throat>
네, spore 완성되기 전에 예,
네.
저글링으로는 절대로 못 밀어 제껴.
본진에 있는 일꾼 아무것도 지금은 어, 남겨놓지 않겠다라는 심정으로 내려왔는데 spore 두 기가 완성이 되고 나서
여기서 이제 김명운이 sunken? 김명운 sunken? 아, 있네.
여기는 sunken.
자, 서가 방어타워까지 일단은 건설을
있네 있네.
네.
해놨는데 드론을 찍어 잡아야죠.
더 많은 병력 가지고 네.
드론을.
네, 드론.
이건
가난한 상대, 상대의 약점은 가난하다라는 거잖아요.
네.
하나만 잡아도 십 퍼센트 이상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홍규가 게임을 자꾸 뭔가 어렵게 가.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었었어요.
계속 one hatchery에서 뽑은 저글링이잖아.
자, 드론 생산하면서 숫자 좀 채우고 있는 임홍규 선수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본진의 저글링 쑤시기 저게 진짜 제일 뻔한 거거든.
이동 주도권을 잡았고 또 지방 같은 경우에도 저 저글링 이동 경로로 이 mutalisk들이 움직인다면 그 스타는 절대 가주면서 임홍규
제일 뻔한 거. 근데 그거를 자꾸 당해버리니까
어.
선수의 드론을 최소 세 개 잡았습니다.
당하면 안 되는데.
네. 자, 여기를 비벼주면서 하나하나.
드론도 한 마리,
아, 저게 오,
야,
와, 그럼 하나
잡혔어요.
두 개?
잡았어요.
하나 잡았습니다.
하나?
네.
자, mutalisk를 꾸준히 계속 뽑아놓은 거라.
하나 잡았지. 그러니까 임홍규가 자꾸 게임을 뭔가 좀 어렵게 갈라 그래.
그리고 아까 이
많이 뽑아서 드론을 못
실수만 자꾸
스포,
잡거든요.
이제 안 하면은 이 게임을 자꾸 안 질 수가 있는데 자꾸 실수를 조금 많이 하네.
네, 삼 스포까지 이제 건설해 가면서 최대한 빈틈 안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이죠.
여기도 삼 spore, spore로 자, 수비를 하면서 지금 아직까지는 앞마당이 좀 빠른,
저 larva에서 저글링 나와야 돼. larva에서 드론 나오면 안 돼.
네.
빠르고 어, 저글링 보내네요.
아유, 드론 나온다.
그동안에 이렇게 방어타워에 좀 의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서 spore 때리고 아래쪽에 있는 저글링 녹여가면서 자신의 저글링, 저글링을 좀 찔러 넣어서 방어타워를 좀 깨고 싶은 이런 마음도 있는데,
아,
짓는 것 같고요.
지금 김명운도 드론 뒤져가지고 멀티는 못해요 이거.
두 개를 좀 사이좋게 붙여놓지 않는 이상은 하나씩 하나씩 각개격파해주면서 다 때려 부수다 보니까
멀티는 못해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거 드론
네. 자, 저글링.
자, 하나씩 물어뜯네요. 몇 개?
살려놓고 뮤탈
하나,
오히려
세워놓고 저글링 쇼부거든.
하나에
자, 드론 하나 뽑아놨던 거 잡았고요.
네.
둘, 둘에 자, 셋,
하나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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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꼬리,
이건 진짜 지면 안 되거든요.
셋,
꼬리, 꼬리.
아, 가스통으로!
어, 셋.
가스통으로 들어갔어요.
아, 이걸 못 잡았어요.
와.
지붕으로 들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바꿔주기 싸움을 통해서 임홍규 선수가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임홍규도 이게 결정은 내려졌어. <clears throat> 내가 드론 다 때려잡았으니까 뮤탈 세워놓고 저글링 빈집에만 안 당하면 나 이거 안 진다.
그렇죠. 이번에는 들어가서 일꾼을 독이 이상 좀 잡아내면서
떨어졌어.
네.
상대가 가난하게 만들었거든요.
아, 떨어진 거야. 결정 떨어졌어.
네, 저글링 숫자만 줄지 않, 않고 spore만 안정적으로 지금은 건설을 해놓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뮤탈 세워놓고 저글링 쇼부밖에 없어.
네.
저글링 양이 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일곱 개입니다.
이제는 진짜 지면 안 돼, 이거는.
네.
김명운 선수 일곱 개의 드론.
이 드론 저 저걸
네. 저글링도 좀 보냈거든요.
이거는 이제는 지면 안 돼,
네.
여기서 이제 일꾼 더 잡히면 안 돼요.
임홍규.
아까 앞마당
뮤탈리스크 숫자가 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괜히 이거 저글링 막 깝치다가 막 씨발 sunken에 맞아 대지고, 어?
쪽을 더 빠르게 선택할 수는 없었어요. 저글링이 계속 들이치면서 그자나도 부족한 자신의 드론들을 좀 잡아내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앞마당이 돌아가고 있고 상대는 spire가 완성이 됐고 spore도 지금 세 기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기
막 뮤탈에 막 spore 깨지고 가스통 깨지고 막 이런 미친 짓만 안 나오면 질 수가 없는 경기야. 그냥 뭐 안 하려고 하면 돼.
네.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돼, 이거는.
스포까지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까지 찍어줄 수 있거든요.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오버 때문에 빨간불 들어오나 있는 상황이고요.
가만히만 있으면 돼, 그냥.
그
네.
아무것도 안 해도 돼.
타이밍에 추가 병력 생산하면서 쫓아가고 여섯 개.
그냥 뮤탈만 눌러주면 돼.
가스를 먹고 있죠. 아까부터
네.
드론 눌러주고
계속해서.
드론 수가 훨씬 많아요.
가만히만 있으면 돼.
네.
저글링 여섯 개 나와 있는 상황에서 추가 뮤탈리스크 지금 거의 다 쫓아왔어요.
아 이게 왜 이제 임홍규가 질 수가 없냐면은
뮤탈리스크는. 자, 열
굉장히 좋은
일단은 드론
개입니다.
상황이 돼버렸죠.
많아요. 그쵸?
여기는 여기 여덟 두 개 더 많아요.
드론 많고 spore 있어요.
네. 이제 뮤탈리스크가
이제 한 개 차이.
그리고 저글링도 많아요.
도착하면은 하나 똑같거나 하나 정도 더 많을 만한 시점이 되기는 할 텐데,
상대는 드론도 적고 뮤탈도 그렇고 저글링 숫자도 딸려요.
아 이게
와.
양방향 하면 돼요.
집을 지을 수 있는 쪽과 아, 집을 못 지는 쪽에 차이가 발생이 될 거란 말이죠.
만약에 임홍규가 자신이 없어. 그러면은 뮤탈은 뭐 본진, 뭐 앞마당은 저글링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가만히만 있다가
여기서 overlord 하나 끌어내면서 이득 보고 있습니다.
조절을 좀 오래 할 수밖에 없을 만큼의 드론 타격이었기 때문에 공중 주도권을 거의 포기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드론 언제든지 뽑을 수 있거든. 그냥 삼가스 딴 데다 펴도 되고, 아니면은 저걸
가스를 못
아
뮤탈 scourge 힘 꽉 실어서
먹었어요.
over 잡힌 것 때문에 이제 공 잠깐 있거든요.
밀어버려도 되고,
네, 가서
이때 다수 스코 scourge 양도 엄청 차이
그냥
와!
납니다.
확실할 때 싸우면 돼.
자, 이 싸움에서 상대편 끌어내고 꼬리 잡았어요.
그러니까 미친 짓만 안 하면 이거 이거 이기는
꼬리 잡았어요. 꼬리 잡았어요.
뮤탈 붙여놓고 scourge 그냥 따라다락 점사해놓으면은 알아서
질 수가 없는 거야.
네.
상대 뮤탈리스크를 잡아내니까
이야! 네, 잡아내면서 더 많은 뮤탈리스크로 이병력 뮤탈의 날개를 찢고 있어요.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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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잡아냈습니다. 시제 아직
지지.
<clears throat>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에 맞추는 임홍규.